자, 자, 자,
선생님, 근데 그 저번에 나눠주신 프린트에서도 안 되는 게 있었는데 그것도 여쭤봐도 돼요?
어, 어, 어. 자, 먼저 이거 먼저 하고.
네. 네.
자, 육십구
구, 아, 육십.
번.
네.
자, be careful. 주의해라.
네.
보여주지 않도록. 뭐를? 너의 발에, 발의 밑바닥을.
네. 네.
뭐 하는 동안? 너가 앉아있는 동안.
음,
As, 왜냐하면, 그, 그것은, 발, 밑바닥 보여주는 것은 간주된다.
네. 네.
깨끗하지 않는 거로, 그리고 불쾌한 것으로 너의 주인에게.
네. 음,
또,
음, 여기 페이지에서는 없고요. 그 전에 그 팔 페이지에요.
음,
여기가 좀, 아, 잘 안 됐었거든요. 거의 오십 번하고 오십일 번 이런 게, 이게,
이게 비인칭, 비인칭 주어로 해석을 안 하는 거야.
네, 네, 그럼 그냥 발,
발, 발생했다.
발생한, 네,
종종 발생한다.
네,
일어난다. that 이하가 내가 돈이 없는 것이.
네. 아, 그냥, 아, 네, 그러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해봐, 이거는.
어, 발생, 나에게 발, 일어난다?
이거, 이거는 occur to 사람 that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다.
네. 아,
나에게 떠올랐다. 나에게 떠올랐다. That 이하가 it occurred to 사람 that 여기까지.
음,
이런, 이런 구조가 나오면 무조건 뭐 갑자기 어떤 어떤 생각이 떠오르다야.
네. 그래서 여기 부분 보니까 그런 숙어들이 많더라고요.
음.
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여기 페이지가.
그가 저다 여기는 뭐 뭐뭐였었음이 틀림없다.
네.
다이아몬드를 훔쳤음이 틀림없다라는, 그가 훔쳤음이 틀림없다는 생각이 나에게 떠올랐다.
음. 안녕히 계세요.
어, 그래. 또
음, 그러면, 어, 어. 그러면은, 어, 십삼 페이지에 그 구십삼 번이요.
그는
네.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
네.
뭐에 대해서? 배멀미에 대해서. 자, 그 다음 for 주 동은 왜냐하면요.
아, 네. 음,
왜냐하면 바다가
음,
고요했기 때문에.
와,
뭐만큼? 호수만큼.
음, 네. 음. 그 십사 쪽에 백이 번이요.
사랑은 의미한다. 사랑하는 것을. 자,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 어, 하는 것 또는 뭐뭐 하는 사람들 이런 뜻이야.
음,
사랑하는 것은 뭘 의미한다? 사랑하는 것. Unlovable, 사랑할 수 없는 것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한다.
음,
Or, 여기 or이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전혀 미덕이 아니다.
아, 음,
그리고 용서는 뭘 의미한다? Pardon, 용서하는 걸 의미한다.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음,
Or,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미덕이 아니다. 신념을 의미한다. 믿는 것을 의미한다. 믿을 수 없는 것을.
음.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미덕이 아니다.
아하. 음. 그리고 십오 쪽에
십구.
십오요. 거기에 백구 번.
언어를 유창하게 말하는 것은 의미한다. 언어를 사용하는 것을 대화 속에 똑같은 속도로. 자, 뭐와 원어민과 그리고 똑같은 속도로, 이 병렬이네.
음, 음, 음,
똑같은 속도로 뭐 할 수 있는 걸 의미한, being은 요 using하고 병렬이기 때문에 이게 mean에 연결되는 거야.
음, 음, 아,
또 의미한다. 동시에 뭐 할 수 있는 걸 의미한다. 집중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
음,
너가 말하고 있는 것에.
음. 그리고, 음, 그리고 백이십구 번.
자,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나는 발견했다. 자, it이 가목적어, that이 진목적어.
음,
그럼 나는 발견했다. obvious, 명백하다고. that 이하가 여성들이 남자를 판단하는 것, 판단한다고.
음,
판단하는 것은 명백하게 발견했다. 나는 발견했다. 명백하다고. that 이하를. 이게 가목적어니까, 이게 진목적어니까 을을.
네,
여성들이 남자를 판단하는 것을. 뭐에 의해서? 옷에 의해서. 자, 목적 생략. 어떤 옷이냐면 그들이 착용하고 있는.
네,
자, when. 자, 심하, 그 badly dressed man.
네,
나쁘게 옷을 입은 남자가 지, 그들을 지나갈 때 그들은 그로부터 멀어진다.
음, 음,
그들은 여성들이겠지?
네.
그 남자를 다룬다. 뭐처럼? 죽은 고양이처럼.
어? 그 다음에는 그, 그 백사십칠 번.
대박! 자,
네.
최고의 방법 꾸며야겠네. 어떤 최고의 방법이냐면 한 나라의 사람을 이해하는 최고의 방법은 is 동사 아는 것이다. 그들의 언어를. So, 그래서 만약 너가 이해하기를 원한다면 미국 사람을 일반적으로 너는 알아야 한다. 먼저 뭐를 목적어 미국 언어를.
음, 음,
경민이 오늘 거기 가는 날 아니야?
음,
그렇지? 오늘 세 시 몇 분에 나가야 돼?
음.
가는 날이야?
응.
오늘 가는 날이야?
삼십 분에 나가야 돼. 문자 왔었어.
아 진짜? 가. 병, 병민이 빨리 가.
가, 경민아, 얼른.
줘. 빨리 줘. 술 먹고.
다 했어? 얼른 가, 얼른.
야, 저 가. 병민아 가.
어딨어?
자, 또 있어.
그 다음에
경민아, 공부 좀 해야 되지 않니?
어, 많이 좋아졌어. 해, 가, 가.
오, 딱
병민아 가. 어, 뭐.
좀 단어 좀 열심히 외우자, 단어.
거기요. 백오십오 번.
백오십오. 자, what is true?
음,
자, is가 동사고.
네,
진실인 것은 이다.
네.
that 이하이다. 우리가
응, 가.
일종의 우주선에 살고 있다는 것이다.
네.
자, 피피 뭐라고 불려진? 지구라고 불려진. 그리고 오직 제한된 양의 공기만이 영원히 이용, 우리에게 이용 가능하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그 백팔십일 번 맞아. 아, 어, 거기 있어요. 엄청 긴 거.
자, 마코는 기억했다.
네. 네.
that 이하를.
음, 네.
아니, 여기 that 이하를 아니네.
아, 아,
That 이하를 아니야. That 이하를 아니야. That 이하를 아니야.
네.
기억했다. 모든 것을.
네.
저 여기 목적어 생략.
음,
그가 본 모든 것을 기억했다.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 병렬이니까 보았던 것을 보았던 보고 들었던 모든 것을 기억했다.
음,
그리고 그것을 기록했다.
음,
썼다. 사역동사 목적어 피피.
음,
그것을 쓰여지게 했다. 책으로.
음,
그러나 사람들은 믿지 않았다.
음,
그의 이야기를 사실이라고 오랫동안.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았다. 가목적어, 진목적어. 생각하지 않았다. 가능하다고 that 이하를.
음,
그러한 위대하고 크고 부유한 나라가 있을, 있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뭐처럼? 중국이나 인도처럼. 뭘 가진? 수백만 명의 사람을 가진.
네.
그리고 the talk of silk, 마, 대화, 말, 뭐에 실크와 보석과 맛있는 음식과 달콤한 향기의 대화.
음, 음,
대화, 말, 대화. 뭐에 실크와 보석과 맛있는 음식, 달콤한 냄새.
음,
뭐의 관계대명사.
음,
그가 들었던 이런 것들의 말은 talk, seem이 동사.
네. 음,
뭐처럼 보였다? 단지 사실이 아닌 것처럼 보였다.
음, 네.
또 있어.
그럼 다 했어요.
오늘 천일문 보세요.
네.
아, 아. 그 천, 그 천일문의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을
네. 근데 그게 영상만 보고 오는 거였어가지고.
어 그거 보면서 이거 적용시키면 돼.
아, 네.
야, 천일문 몇 페이지까지 했지?
저희 진도 나간 거는 육십구 쪽까지 나왔거든요.
어.
근데 여기도 그 육십오부터 육십구까지 해석하는 건 또 숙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지.
어, 네, 근데 거기 하긴 했어요. 다 하고 진도는 칠십 페이지부터 나갑니다. 이게 영상 보는 게 숙제였어요.
음. 명사를 수식하는 게 형용사적용법이구나.
네.
꾸미는 거 했나?
여기 네, 했어요.
아, 했어. 칠십. 요거, 요거를 이제 부사적용법 총 몇 가지지?
네.
부사적용법.
영, 뭐, 인정할 네.
인정어법의 형부. 그거야. 그거 공책에 적었니?
네.
그거 적, 적었으니까 이거 그걸로 가지고 여기는 뭘 포인트 잡아서 해석하는 거야?
네.
to부정사 해석하는 거.
네.
이거 to부정사 해석하는 거. 어. 요거, 요거, 요거 연습.
음.
공식, 그 공식에 뭐에 대입시켜야 되는지 여기까지 거야.
네.
자, 이거는 이거 숙어니, 여기 삼 다시 육은 숙어다.
네.
삼 다시 오까지는
네.
삼 다시 오는 아까 너 영상 보고 to부정사 해석하는 연습 그거 하는 거니까 해보고 쓰진 않아도 돼.
네. 네.
해석 안 되는 것만 쭉쭉쭉 봐줄 테니까 조금이라도 찝찝하다, 이, 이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하고, 삼 다시 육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는 또는 이거 숙어야.
네. 음. 네.
형용사 enough to 요거 활용하고 so as to 뭐뭐 할 만큼 뭐뭐한 어?
음. 네.
요거 연습하는 거야. 이거 대입시켜서 여기까지 해봐.
음.
여기까지. 시작. Go go go!
네.
문장이 다 분석이 돼야 돼. 이거 뭐야? 이거
네.
아니, 화이팅!
네.
이거 내가 지금도 지금 모른다.
응.
네.
자, 다음.
네. 근데 여기 잘 안 되긴 하는데 나트륨은 필수적이다.
어. 어, 필요 되어진다지.
아, 필요되어진다. 우, 우리 몸, 그러니까 몸, 음,
이거는 by는 무조건 의해서야.
아,
때려 죽어도 by는 의해서야.
네. 그러면 우리 몸에 의해서 어, 그, 조,
Regulate는 규제하다고.
네, 그, 음,
액체 균형을 규제하기 위해서.
네,
또
아, 그리고 확신, 확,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 아,
이 properly 뭐야?
proper,
올바른이잖아.
네, 올바른 기능을 확실, 확정하기 위해서 불안한 시스템에
불안한 시스템이 아니잖아. 신경체계.
아,
단어는 다 찾아놓고 해야지.
네,
왜 단어는 다 안 찾고 해석을 하려고 그래.
음,
또 해봐. 이거는 부사적용법. 여기는 부사적용법.
네, 네.
목적. 그 다음
그 아이들은 필요하다 많은 기회가 그 아, 기회를 어, 자유롭게 표현할 기회를 필요로 한다.
기회를
그리고 나타낼 기회를 필요로 한다. 그들의 생각을 뭐뭐 없이 그 평가의 공포 없이 그리고 비웃음 또는 비교하는 것 없이 뭐뭐를 위해 그들의 창의성을 위해
음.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이게 의미상 주어. 그들이 창의, 창의적이 되기 위해서.
아 그들이 아, 창의적인 네.
의미상 주어. 어,
그 값은 돈의 양, 돈의 양이다. 그 소비자들이 지불해야만 하는 뭐뭐 하기 위해서 그 굿즈를 상품을 사기 위해서. 어, 하지만 그 가격은
Cost는 비용은.
비용, 네, 비용은 어, 돈의 양이다. 그 생산자들이 지불해야만 하는 그 뭐뭐 하기 위해서 굿즈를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
나는 만든다. 그 룰을.
이게 목적어가 아니잖아.
아, 나는 만, 네,
목적 보어잖아. 얘가 진목적어고. 규칙으로
규칙으로
만든다. 만든다.
만들었다. 그 흘낏 보는 것을 그 뉴스 페이퍼, 그러니까 신문을 흘낏 보는 것을 매일. 근데 여기가
So as to가 뭐뭐하기 위해서인데 not이 붙었으니까 뭐하지 않기 위해서.
네. 아, 시간에 뒤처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시, 시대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시대.
자, 다음.
아, 그 능력은 반사되는
자, on이 붙으면 숙고하다.
아, 그 능력은 아니 능력은 숙고 음,
지금 to부정사 해석하는 거 연습하는 건데 생각을 해봐.
네,
명사 to부정사는 꾸며야지.
네.
어떤 뭐뭐 냐면 이거 하란 말이야.
아, 네.
꾸밀 때는.
능력 어떤 능력이냐면 숙고하는 그 능력은 그 맥락에 숙고하는 그 능력은 음,
아, 이게 명사 절이잖아.
네. 읽, 읽는 것,
수동태니까 읽혀지고 있는 문맥을 곰곰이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은
읽어, 네. 맥, 아, 아,
네,
네. 뭐뭐 하기 위해서 적, 적, 아니,
조절하기 위해서.
아, 조절. 너의 추, 축을 조절하기 위해서,
또 의가 나왔으니까 뭐의, 의미의, 또 뭐의,
아, 의미의, 그리고 별로 친숙하지 않은 단어의 의미의 조절하기 위해서 저기 맥락을 읽혀지는 아
의미의 추측을 조정하기 위해서. 공, 공, 읽혀지고 있는 맥락을 곰곰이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은 얘가 동사.
읽혀지고 있는 맥락 아 능력은 중요한 기술이다.
어, 어.
음.
자, 또
우리는 희망한다. 우리의 아이들이 배우기를 그 행동하는 것을 도덕적으로 그리고 윤리적으로 그리고 자라기를 원, 네, 자라기를 정직하고 배려
이거 이거 연습하는 거잖아. to부정사.
네, 음,
거기 grow up to 내가 뭐라 그랬지?
아, 자라서 뭐뭐하다.
어, 자라서 정직하고 사려게 되기를 희망한다.
아, 깊은 아, 자라서.
결과야, 결과.
네.
자, 그 다음
어, 화학적 쓰레기는 음, 양이 증가하는 양으로 스며 아,
증가하는 양으로. 야, 단어를 찾아놔야지.
아 찾, 찾았어요. 그 스며들 네 아래 네 독, 독,
스며든다. 아래로. 이거 해석 연습.
음,
스며들어서 결과. Poison이 뭐야?
독이요.
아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동사 의미로 해석해야지.
아, 음,
그럼 독만 알고 있으면 뭐, 뭐, 대충 우리 문맥으로 동사 의미는 뭘까 생각해봐.
뭔가 해, 해로운?
그래, 지하수를 해를 끼치는, 해를 끼친다.
아,
이러면 지하로, 지- 아래로 스며들어서 지하수 물을 해를 끼친다.
네. 수물에 해를 끼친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또 위쪽으로는 여기 또 이거 해야지.
파괴한,
이거 연- 연결되잖아.
아, 위쪽으로는 스며든다.
얘하고 든다.
파괴해서,
아, 얘랑 똑같은 거잖아. 얘랑 똑같은 구조잖아.
네, 해를 끼친다. 네, 파괴를 한다.
결과니까 파괴시킨다.
아, 파괴시킨다. 그 대기의 섬세한 균형을
야, 그 다음.
네. 매년 수천 개의 책은 출판되어진다. 그리고 그 책들의 많은 것은 그 관심을 순간에 관심을 끈다. 그리고 그러나 서서히 사라진다. 몸으로부터 선반 그리고 네.
오케이, 잘했어. Good. 자, 그 다음.
나는 절,
결코 놀란 적이 없다.
결, 네, 결코 놀란 적이 없다. 발견한,
앞에 감정 형용사 나오면 뭐뭐 해서
아, 해서,
놀란 적이 없다.
아, 네, 발견해서 그 사람이 악인
발견해서 것을 발견해서
것을 발견해서 놀란 적이 없다. 하지만 나는 어, 종종 놀랐다. 발견해서. 근데 그, 아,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죠.
그들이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을 그냥 얼마나 그가 멍청한가 믿어서
네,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어떤 모든 거냐면 인터넷에서 그가 읽은
그 사람과. 네,
어, 시작.
많은 사람들은 발견했다. 그 병원의 시스템이 너무 개인적이지 않아서 아, 비, 비, 저, 기어서 도울, 도, 그, 도울 수 없다고, 그 환자들을.
비인간적이라고
음,
대처하도록.
네, 네,
Too to 너무 멀어서 뭐뭐 할 수 없다.
음,
많은 사람들은 병원 시스템이 너무 비인간적이라는 것을 발견해서 그들이 대처하는 걸 도울 수 없다는 것을 발견했다.
네, 네, 음,
트라우마를 뭐의 트라우마? 발견하는 대비하는 거.
드디어를. 네,
그들아, 그들이나 그들의 친척이 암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추마, 트라우마를 대처할 수 하도록 돕지 못한다.
네, 음, 네,
자, 천재의 사람들은 너무 뛰어나다.
네, 네, 너무 뛰어나서,
뛰어나서 자, 여기가 to부정사, 여기가 too to.
네,
이건 to 동사 원형이 아니니까.
네,
Superior 뒤에 to, 여기 to 나오면 뭐뭐 보다.
아,
너무 뛰어나다. 누구보다? 사람들보다.
음,
그들 about 주변, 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너무 뛰어나서 빨리 이해될 수 없다.
아, 네, 네,
그리고 그들의 책과 사진, 조각상, 음악도 또한 너무 뛰어나서 빨리 감상될 수 없다.
네, 네, 아, 네,
너는 노출돼야 된다.
네, 네, 예,
독서에. 뭐 할 만큼 읽지? 인생에서 일, 충분히 읽지. 뭐 할 만큼. 그것이 독서가 습관이 되도록.
네,
너의 매일매일의 루틴의 일부분이 되도록 할 정도로 충분히 일찍 노출돼야 된다.
네, 네,
얼굴 씻는 거와 호흡처럼.
음,
동아시아 우기 시즌은 끝난다.
네.
온난 기후가 온난 기, 그 뭐야? 그 뭐라 그래? Warm air mass.
큰 덩어리, 음, 어, 그 기사, 아니, 아, 기단.
어? 기단. 온난 기단이
네,
이건 피피.
네, 연합 대열전.
아열대 ridge, 고압대와 연관된 어, 온난 기단이 충분히 강할 때, 뭐 할 정도로 그 전선을 북쪽으로 밀어버릴 정도로 충분히 강할 때 동아시아 우기는 끝난다.
네. 와. 네. 밀. 네. 음.
그는 멍청하지 않다.
네.
뭐 할 만큼, 도망칠 만큼, 뭐 없이, 약속 지킨 거 없이.
음.
자, 약간의 지식이 위험하면 사람은 어디 있을까? 어떤 사람? 매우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 어디 있을까? 뭐 할 만큼, 위험에서 벗어날 만큼.
음. 네.
자, 그 다음 요거 하고, 이건 안 해도 되고, 그 다음 요거 하고.
네. 네.